크리는 푸른 피부와 빛나는 눈을 가진 외계인으로 천문학을 사랑하는 호기심 많은 존재였다. 그는 자신의 고향인 제라르 행성을 떠나 우주를 탐험하기 위해 작은 우주선을 타고 떠났다. 어느 날, 크리는 우주를 항해하던 중 신비로운 행성을 발견했다. 이 행성은 다양한 색깔의 식물과 독특한 생명체들로 가득 차 있었다. 크리는 이곳에 착륙하기로 결심하고 우주선에서 내렸다. 그곳의 공기는 신선하고 하늘은 분홍색으로 물들어 있었다. 크리가 행성을 탐험하던 중 그는 갑자기 나타난 외계 종족을 만났다. 그들은 키가 크고 날카로운 귀를 가진 생명체들이었다. 크리는 그들을 엘리온 엘리온들은 크리와 마주치자 처음에는 경계했지만 그의 친근한 태도와 호기심에 점차 마음을 열었다. 크리는 엘리온들과 함께 그들의 마을로 가기로 했다. 마을은 고요하고 아름다웠으며 엘리온들은 그곳에서 다양한 예술과 기술을 발전시켜왔다. 크리는 그들의 음악과 춤을 배우고 그들과 함께 식사를 나누며 우정을 쌓았다. 엘리온들은 크리에게 그들의 언어를 가르쳐 주었고 크리도 자신의 고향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시간이 흐르면서 크리는 엘리온들과 깊은 유대감을 형성했다. 그들은 서로의 차이를 이해하고 서로에게서 배워가는 소중한 경험을 나누었다. 어느덧 크리는 자신의 고향을 그리워하기 시작했지만 엘리온들과의 우정은 그를 더욱 풍요롭게 했다. 결국 크리는 제라르 행성으로 돌아가기로 결심했다. 하지만 그는 엘리온들과의 약속을 했다. 언제든지 서로를 방문하고 크리는 우주선을 타고 떠나기 전 엘리온들에게 마지막 인사를 건넸다. 그들의 눈빛 속에서 크리는 영원한 친구를 얻었다는 것을 느꼈고 우주를 탐험하는 그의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다.